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많은 분들이 댓글이 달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 좀 희망이 없다. 그래서 좀 희망적인 얘기를 해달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희망적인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있고 희망적인 얘기를 할 수 없는 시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무조건 희망적인 얘기를 하는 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희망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맞는데 그 안에서 희망을 일부러 과대 포장할 필요는 없겠죠. 희망이 줄어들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은 양극화의 시절이고 그게 꽤 많이 시간이 지금 흘러버렸어요. 저는 이제 유튜브 한지 지금 한 5년 정도 됐죠. 그래서 과거부터 이 희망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가 느껴져서 계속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뭐 경매를 해서 뭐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뭐 실거주를 사든지, 어차피 서울을 떠나지 않을 거면 집을 사든지, 아니면 이제 좀 많이 올랐으니까 뭐 오피스텔이라도 사든지, 뭐 청약보다는 좀 일반 매매를 좀 하고 가능하면 좀 소유권을 좀 늘려라 라고 얘기를 해왔는데 그게 벌써 지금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3, 4년 전 대비해서는 확실히 희망이 많이 사그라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잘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희망이 줄어드는 사람들은 이 기간 동안에 어떤 소유권을 얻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희망이 줄어들고 이 세상이 뭔가 좀 원망스럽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는 집은 누군가에게는 그 사람의 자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어쨌든 자기가 산 가격 대비 많이 올랐겠죠? 한 4년 전에 샀으면 한 두세 배 올랐을 거고, 한 2, 3년 전에 샀어도 한 2배 올랐고, 작년에 샀어도 한 30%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냉정하고 불편하게 들리실 수는 있지만 내가 희망을 갖겠다는 거는 누군가에게는 불행이 오는 거예요. 저 집이 떨어진다는 건 누군가는 손해를 볼 거니까. 많은 분들이 그 대상을 가상의 다주택자를 설정합니다. 어떤 그 미지의 내가 잘 모르는 어떤 나쁜 악당 다주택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300채, 500채, 뭐 2000채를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놈들은 좀 망해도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의 희망을 그 다주택자의 불행에서 찾으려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현실에서는 그런 분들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극소수고요. 대부분 내가 집을 사고 싶고 내가 이사 가고 싶은 곳들은 대부분 1주택자거나 아니면 뭐 일시적 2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이거나 아니면 1주택자인데 자기가 굳이 이 집이 좀 너무 크거나 당장 필요 없거나 반대로 당장은 능력이 좀 모자라서 전세를 끼고 사거나 전세를 준 물건들이에요. 그래서 나도 다른 지역에 내가 살아야 되는 지역에서 전세 살고 내가 소유한 집은 남에게 전세 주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내가 사려는 물건들은 1주택자거나 많으면 2주택자예요. 실제로 통계상 우리나라의 1, 2주택자들 숫자를 합치면 주택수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주택에서 희망을 찾겠다는 얘기는 결국엔 그 유주택자들이 불행하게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유주택자들, 1주택자들이 불행해지는 것이 나의 이 희망이라면 이걸 바라는 것이 맞느냐. 그리고 그걸 정말로 희망한다고 해서 될 것이냐. 그래서 저는 어떤 위로를 해주는 콘텐츠라거나 아니면 걱정하지 마, 넌 할 수 있어 라는 말을 잘은 안 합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남이 망하기를 바라지 마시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지금은 정말 엄청난 상승장입니다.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9월 달만 거의 2%가 올랐습니다. 2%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거예요. 그만큼 지금 시장은 극단적으로 달리고 있고 살 수 없는데 막연하게 쳐다만 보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죠. 근데 내가 미치겠다는 그 마음, 내가 너무 속상하다는 거랑 이 시장이 가는 방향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답답하고 내 능력으로는 저 집을 못 사. 이게 무슨 나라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우리나라 국민이에요. 그 사람도 그 집 한 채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 집값이 올라가고 있는 게 다행인 일인 거죠. 왜냐면 다른 데에 비해서 뭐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남들만큼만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답답하시겠지만 이 안에서 답을 찾아야 되는 거지. 답답하기 때문에 다 남들이 망해라, 다 망해버려라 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다. 이 판은 무주택자를 위해서 돌아가는 판이 아니에요. 지금은 무주택자인 분들은 완전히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중인 거고, 유주택자들끼리 누가 더 빨리 달리고 있느냐, 이거 가지고 서로 경쟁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들은 제일 선두에서 얻어 터지고 있고, 다주택자들은 제일 앞에서 지금 얻어 맞고 있는지 몇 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의 현실을 직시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저는 22살입니다. 23살입니다. 저는 희망이 없잖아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 있는데 희망이 있죠. 뭐냐면 젊으니까. 지금 22살인데 나는 늦게 태어나는 바람에 집을 못 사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또 반대로 생각하면 좀 다른 얘기가 있을 수 있어요. 인간의 수명은 무한하지 않잖아요. 무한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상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노인분들이 가지고 있는 집은 어떻게든 뭐 젊은 사람들한테 옮겨가고 아니면 어떻게든 소유권이 막 바뀝니다. 그리고 경제 상황은 꼭, 꼭 바뀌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쨌든 상속세도 있고 증여세도 있고 뭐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부의 리셋이 조금 조금씩 되는 나라예요. 그래도 우리나라 집값이 비싸다 비싸다고 하지만 수천억짜리 집은 없잖아요. 뭐 1조짜리 집도 없어요. 비싸봐야 수백억대야. 다른 나라에 비하면 정말 싼 집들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회가 없진 않을 거예요. 없진 않습니다. 근데 하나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과거의 그 방식으로 지금 앞으로 미래에는 적용이 잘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냥 뭐 예를 들어 6.25 이후에는 열심히 그냥 일해가지고 은행에 차곡차곡 잘 쌓아가지고 집을 사면 됐다. 근데 그게 점점 어려워지잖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상대적으로 취업도 쉬웠던 시절이 있는데 지금은 취업이 정말 어렵잖아요. 그러나 반대로 과거에 없던 직업이 새로 생기기도 하고 과거에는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지금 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젊은 세대 분들은 기존의 우리 부모님 세대가 했던 방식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무언가 부를 일궈가지고 그 부를 집을 사는데 쓰는 건 가능하겠지만, 우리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어떤 과거의 방식을 그대로 답습한 다음에 저는 왜 집을 못 사죠? 라고 얘기하면은 그건 안 될 것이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공무원이 되신 다음에 부자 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공무원이 된 다음에 어떻게 부자가 됩니까? 제가 공무원 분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공무원은 정말 극소수만 부자가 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부업을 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연봉 자체도 어쨌든 초고액자들은 어렵잖아요. 중상 정도는 가능할 수는 있지만. 그런데 거기에 뭐 투자하기도 어렵고 뭐 상대적으로 또 보수적인 성향이신 분들이 공무원을 또 많이 하니까. 근데 공무원이라는 안정된 거를 선택해놓고선 부자가 되고 싶어. 그런 것도 이상한 거죠, 사실 생각해보면. 아니, 부자가 되고 싶으시면은 변동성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내 인생을 변동성에 넣어야 돼요. 부자라는 거는 남들보다 조금 빨라야 되거든요. 그리고 남들이 잃을 때 덜 잃고 남들이 벌 때 훨씬 많이 벌어야지 부자가 돼요. 근데 공무원이라는 거는 변동성이 가장 낮은 안정적인 직업인데 이 직업을 선택해 놓고 여기서 부자가 되겠다라는 거는 정말 어렵다. LH는 부자가 되지만 <laughs> 그러니까 공무원이 부자가 되는 방법은 편법 불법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 극단적으로 소비를 줄여가지고 투자금 만들어서 막 미친 듯이 투자하는 건데 다 어렵죠, 당연히. 지금 젊은 분들은 나도 집 사고 싶어요라는 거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과거와는 달라진 상황을 인정하고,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나는 어떤 길에서 돈을 벌 수 있을까? 과거의 방식과 좀 다른 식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유튜브는 뭐 블루오션이라고 부르기도 했었지만 그건 지나고 나서의 평가고, 그때만 해도 유튜브는 찬밥 중에 찬밥이었습니다. 유튜브 보는 사람 거의 없었어요. 2015년, 16년도에 뭐 있었나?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가 그 대도서관이라는 분이 유튜브로 돈을 좀 법니다 라는 얘기들을 2017년, 16년, 17년, 18년 이쯤에 하시기 시작하면서 유튜브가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거가 본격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유튜브를 왜 하냐 라고 했었죠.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지만 돈이 안 됐단 말이지, 처음에는 유튜브가. 그래도 그냥 하는 거죠. 아마 또 다른 유튜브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젊은 분들이 어쨌든 나이 많은 분들보다는 더 빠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찾아내야 돼요. 찾아내지 않고 그냥 부모님이 알려준 거, 과거의 길을 답습하면서 그냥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취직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저축한 다음에 집을 사. 이 길을 따라가면서 왜 나는 집을 못 사지라고 얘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는 지금 상황이다. 그러니까 다르게 가야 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길을 가다가 망하면 어떡합니까? 다른 길을 가다가 망하면 어떡합니까? 라는 말을 할 거면 부자가 될 생각을 하지 마세요. 나 또 열받는데? <laughs> 다른 길을 가면서 망하면 어떡합니까? 라는 걱정이 될 수는 있지만 그 걱정을 극복해야 부자가 되는 거고, 인생을 변동성에 한번 걸어봐야지 부자가 될 수 있는 건데, 안전빵으로 가면서 저는 진짜 안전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있지. 뭐가 있어요? 강남에 건물 사면 돼. 근데 그게 문제가 뭐예요? 돈이 없잖아요. 세상에는 안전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돈이 없기 때문에 변동성에 투자해야 되는 거고, 젊기 때문에 변동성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젊은데 변동성에 투자도 안 하고 인생의 이 파도에 한번 뛰어들 생각도 안 하고, 지금 어떤 뭐 취업 아니면 어떤 뭐 안정적인 직장 이것만 보면은 안 되는 길인데 그 안 되는 길을 계속 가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가도 됩니다. 가도 되는데 가면 부자가 되긴 힘들 것이다. 그러니까 내 기준을 좀 낮춰야겠죠. 근데 기준을 안 낮추고 과거의 길을 가면서 나는 왜 과거에 우리 아빠 엄마처럼 집을 못 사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희망이 없는 시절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은 희망이 있는 시절입니다. 과거와는 다른 시장이 계속 펼쳐지고 있으니까. 계속 얘기하지만 비트코인 없었어요. 제가 투자를 시작할 때는 비트코인이 없었다. 온라인 뭐 쇼핑몰 이런 거 별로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다고.
그때는 편의점 시급이 1,900원이었고 당구장 시급이 3,500원이어가지고 야, 돈 많이 준다라고 해서 3,500원 시급 받고 일하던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거보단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분명히 기회는 있을 것이다. 그런데 과거의 기준으로 내가 기회를 너무 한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나와 상관없이 부동산은 갈 길 갑니다. 그러니까 그 길을 내가 따라잡을 건지 그냥 뭐 잘 가세요라고 손을 흔들 건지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듯이 집값이 떨어지기를 기다리지는 마시라. 집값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기에는 지금 상승폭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지금은 사야 돼. 사야 되는데 못 사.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지. 저도 제가 젊은 이 30대 초반의 무주택자 아기 아빠면 미칠 것 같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상황이 진짜 꼬여 있어요. 그냥 완전 복잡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거꾸로 사야 돼. 이게 정말 이해시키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은 살 수 있는 걸 사야 돼요. 살 수 있는 걸 사야 돼. 이게 살 수 없는 거를 쳐다보고 있을 시장이 아니라니까. 진짜 그런 거 같아요. 약간 <laughs> 뭐냐면 기차가 막 달리고 있는데 의자에 앉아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나마 다행인데 지금 막 입석이 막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 막 지금 열차가 한 칸씩 계속 떨어져 나가고 있는 거야. 열차가 한 칸씩 떨어져 나가가지고 자, 이번에는 이제 10번째 칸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럼 거기에 막 타고 있던 사람들 막 다 날아가는 거야. 이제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격변의 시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면 아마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질 거예요. 점점 더 어려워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A, B, C, D를 따지는 게 아니고 우선은 살 수 있는 걸 사란 말이에요. 이러면 또 폭등론자니 뭐니 하는데, 아니 그럼 안 사면 대안이 있냐고. 많은 분들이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뭐 그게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언젠간 떨어지겠죠. 근데 그럼 안 사면 대안이 있느냐? 대안이 있느냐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세요. 조급하게 마음만 가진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위로가 되는 말이죠. 근데 젊은 분들은 괜찮아요. 한 20대들은 괜찮은데 지금 30, 40대들 이제 실제 집이 필요한 분들이 있어요. 집이 있어야 돼, 지금은. 근데 아니 뭐 저는 원룸 가서 살면 되는데요 라는 젊은 사람들은 상관없고, 저는 뭐 반지하 가서 살아도 되는데요 라는 젊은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집이 있어야 되는 아이 부모님들, 뭐 애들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이게 그 뭐 느긋하게 생각할까요가 쉽지 않아요. 아니 9월 달에 2% 올랐다니까.
그럼 단순히 12달 하면은 24% 오르는 거 아닙니까? 1년에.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클래스 101 수업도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듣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 강의를 수강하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조급할 필요는 없죠, 당연히. 근데 조급의 의미는 뭐냐면 준비가 안 된 상태로 사러 가는 거고, 준비를 하고 빨리 가야 돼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준비를 빨리 할 수 있으면 빨리 하는 게 좋아요. 추석 전에는 사라고 제가 뭐 영상에서 얘기했나? 했던 것 같은데, 추석 이미 지나버렸지. 그러니까 이제는 과거와 반복되는 패턴으로 또다시 10월 중순 11월부터 막 올라갈 겁니다, 또. 그러니까 안 살 거라면 안 사면 되는데, 살까 말까 고민한다면은 어차피 사게 될 거 조금 비싸게 사기 전에 빨리 사라는 거죠. 추석 후에 사는 건요, 의미 없나요? 아니, 추석 후에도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조금 더 싸게 사는 게 좋잖아요. 이왕이면 어차피 올라가는데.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대출 규제 때문에 못 사요. 네, 또 답답한데, 대출 규제가 있잖아요. <laughs> 답답하다는 말은 죄송합니다. 아니, 나도 너무 답답해서 그래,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상황이 너무 너무 꼬여 있어서 너무 답답한데, 저도 답답해요. 근데 대출 규제 때문에 못 사요라는 거는 틀린 얘기예요. 대출 규제가 있죠. 그러면 있는 거에 맞춰서 사시라고요. 그 집이 나한테 마음에 안 들어도 사야 되는 거죠. 대출 규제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가고 싶은 집은 이건데 대출을 여기밖에 안 해준다는 얘기잖아요. 얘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대출이 여기밖에 안 나오는 거지. 얘를 쳐다보면 살 수 있다니까. 근데 아니, 저는요, 저 9억짜리 사야 되는데 지금 2억 모자란데요? 그럼 2억 모으면 되죠. 모으면 살 수 있겠죠? 근데 모으는 동안 얘가 올라가잖아요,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 사. 그러니까 지금 8억밖에 안 되는 거를 9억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나중 되면. 내가 모으는 동안 다른 집값이 올라가니까. 그러면 지금 내 기준을 좀 낮춰서 내가 살 수 있는 걸 사면 어쨌든 이 기차가 계속 가는데 같이 타고 갈 수 있어요. 기차를 타고 갈 수 있으니까. 근데 계속 정류장에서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집에 늦게 간다니까요. 집에 많이 늦게 가요. 제가 무주택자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무주택자들을 뭐 비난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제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상황은 심각하다. 심각한데 젊으면 그래도 나. 어차피 집이 큰 상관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 3, 40대고 뭐 40대 중후반이고 이런 분들이 분명히 돈도 있는데 현금도 막 한 3, 4억, 막 5, 6억 있는데 이걸 가지고 떨어지길 기다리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내년에는 진짜 완전 코너에 몰릴 거예요. 내년에는. 내년부터. 내년, 내후년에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 불가능한 물건들 막 나오면서 코너에 완전 몰려버린단 말이지. 그러면 지금 갈 수 있을 만한 집들도 못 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가족이 되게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우리 가족의 어떤 미래가 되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집을 샀다가 집값이 하락해가지고 대출 갚는 것 때문에 우리 가족이 힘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힘든 건 맞죠. 근데 그건 내 능력 안에서 힘든 거예요. 근데 집을 안 샀다가 올라가 버리면 내 능력 밖에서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능력이 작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차이를 빨리 알면 살 수 있는데 이 차이가 잘 와닿지가 않는 분이 많습니다. 왜요? 집값이 떨어지면 되지. 집값이 떨어지면 그때 내 능력으로 집을 사면 되는데 그걸 기다렸다가 만약에 집값이 더 올라버리면 내 능력으로는 못 사는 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우리 가족의 미래가 조금 더 이게 좀 불투명해지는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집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여간 내가 떨어지기를 바라는 집은 누군가에게 자산이다. 그러니까 나의 행복은 누군가의 불행을 바라는 거고 남의 불행을 바라면서 희망을 갖기에는 상황은 심각하다라는 거를 꼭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집 없이 살아도 지장 없어요. 힘들게 살 뿐이지. <laughs> 모르겠네. 힘들게 산다는 게 지장이 있다는 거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뭐 사람마다 다 각자 다른 거니까. 근데 저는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집이라는 거의 의미를 너무 돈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집은 집입니다. 집은 집이에요. 특히 진짜 이상한 남편들 많아요. 요즘에. 남자들이 좀 그런데. 저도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는 충분히 이해하지만 내 연봉으로 살 수 없는 집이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순간 남편분들이 되게 격렬하게 반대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내분 말 좀 잘 듣자 우선은. 그 와이프들이 괜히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 도대체 라는 걸 한번 좀 이렇게 마음을 좀 열고 들어보세요. 무슨 소리야, 집이 뭐가 중요해 뭐 하는 분들이 보통 남자거든요. 왜냐면 사회생활만 하다 보니까 그냥 회사 집 회사 집 왔다 갔다 하니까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집은 우리 가족에게 되게 큰 영향을 줘요. 그래서 이 집이 어디에 사냐, 그리고 이 집이 뭐 상승하냐, 뭐 아니면 뭐 전월세로 상승기를 놓치느냐에 따라서 우리 가족, 특히 이제 우리 자녀의 미래까지 영향을 주니까 와이프가 보통은 그래도 집을 사자고 하는 편이라면 고민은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진짜로. 아니요, 저는 와이프 설득하느라 이혼 얘기까지 나왔는데요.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죠. 세상에 다 여자분들만 뭐 현명하고 남자분들은 다 멍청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남자분들이 조금 그런 게 많다는 거지.